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일외고 홍보단 디에스에이입니다.
홍보단 디에스에이입니다. 저는 일 학년 독어과 박세현.
일 학년 불어과 박나예.
이 학년 사업과 김예린입니다. 저희가 소개해드릴 건 대일외고의 특기적성 동아리인데요. 스물여섯 개의 특기적성 동아리를 공연 동아리, 전시 동아리 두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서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공연 동아리 먼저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공연 동아리는 콘체입니다. 콘체는 대일외고 오케스트라 동아리로 다양한 행사에 참여해 행사를 다채롭게 만들고 오에스티, 단체 협주곡 등 다양한 무대를 선보이는 동아리입니다.
두 번째는 휘모리입니다. 휘모리는 전통 가락을 연주하는 동아리로 대일외고 한마당의 오프닝과 종합예술제 무대를 장식하며 총 다섯 가지의 악기가 하나를 이루어 연주합니다.
세 번째는 디에프비에스입니다. 디에프비에스는 대일외고의 방송부로 모든 방송을 책임지고 언론 분야에 관심 있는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며 다양한 프로그램의 중심축이 되는 동아리입니다.
네 번째는 아이비입니다. 아이비는 각자의 전공어로 노래, 노래를 하고 가사를 번역하는 과정에서 언어에 대한 이해와 관심 상승시킬 수 있는 동아리이며 오랜 시간 연습하여 선후배 관계도 가까워집니다.
다섯 번째는 리베입니다. 리베는 독일어 연극반으로 독일어로 연극을 진행하며 색다른 무대를 선보이고 다양한 전공의 학생들이 모여 각본 연출 등을 맡으며 활동하는 동아리입니다.
여섯 번째는 소프트입니다. 소프트는 밴드부로 대일외고 예술제에서 훌륭한 무대를 선보이며 음악에 대한 열정으로 선후배가 뭉친 동아리입니다. 또한 연주하면서 느끼는 즐거움을 중시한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는 소래입니다. 소래는 연극반으로 창의적인 영감으로 연극 예술의 매력을 보이고 연출, 연기, 무대 디자인, 조명 등 다양한 단계에서 학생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노력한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는 디아이씨입니다. 디아이씨는 영화 제작 동아리로 촬영팀, 편집팀, 배우팀, 소프팀으로 구성되며 네 팀이 창의력과 역량을 발휘해 한 편의 영화를 제작하고 상영하는 동아리입니다.
아홉 번째는 바르카롤레입니다. 바르카롤레는 뱃노래라는 뜻을 가진 혼성 합창 동아리로 소프라노, 알토 등 다양한 학생들이 호흡을 맞춰 활동합니다.
열 번째는 샬룬입니다. 샬룬은 러시아어로 악동이라는 뜻을 가진 난타 동아리로 난타 공연을 구성하고 안무를 직접 창작하며 창의적이고 특색 있는 무대와 검도 공연을 펼치는 동아리입니다.
열한 번째는 드라마 클럽입니다. 드라마 클럽은 영화 뮤지컬 동아리로 춤, 연기, 노래의 조화로 다재다능한 학생들이 모여 한 편의 하이틴 뮤지컬을 만들어내는 영화 창작 뮤지컬 동아리입니다.
열두 번째는 지오입니다. 지오는 댄스 동아리로 팝, 가요 등 다양한 장르의 음악에 춤을 추며 협동심을 기르고 춤 실력까지 키울 수 있는 동아리입니다.
네, 이렇게 열두 가지의 공연 동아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남은 전시 동아리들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설명해드릴 전시 동아리는 파피루스입니다. 파피루스는 도서부로 진로에 관련된 책을 읽고 토론하며 도서관을 관리하고 교과별 추천 도서를 받아 홍보하는 동아리입니다.
두 번째는 디멘토입니다. 디멘토는 수업 시연, 토론을 하는 대일외고 유일무이한 교육봉사 동아리입니다. 교육봉사반답게 따뜻한 분위기와 화목함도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카니입니다. 카니는 학교에서 진행하는 발표나 토론을 확장해서 활동을 진행하는 동아리로 예술제 때 여러 가지 부스를 진행합니다.
네 번째는 로고스입니다. 로고스는 논리적인 사고를 바탕으로 영어로 토론을 진행하는 동아리이고 주제를 스스로 탐구하고 조사하며 글로벌 리더의 자격을 키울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유니콘입니다. 유니콘은 유네스코 공식 지정 인권 동아리로 각종 캠페인을 통해 인권에 대한 의식을 개선해 나갑니다. 또한 인권을 주제로 모의웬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는 파스텔입니다. 파스텔은 평소 진로와 관련된 콜라주를 만드는 동아리로 예술제 기간에 네다섯 명이 한 팀을 구성해 커다란 크기의 작품을 완성하기도 합니다. 활동을 통해 협동심과 공동체 능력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갈렙입니다. 갈렙은 배려와 나눔을 통해 사랑의 가치를 실현하는 사랑 나눔 동아리로 교내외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어나는 나눔과 가치 실천을 갈렙 사회공헌 프로젝트를 통해 학교 학생들과 나눕니다.
여덟 번째는 듀얼리티입니다. 듀얼리티는 심리학이나 상담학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이 모여서 활동하는 동아리로 자신의 진로에 맞춰 여러 분야를 깊게 탐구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유레카입니다. 유레카는 대일외고 유일무이한 이과 동아리로 다양한 과학 실험을 통해 신선한 체험을 하고 축제를 준비하며 예술제 때 방탈출 부스를 열기도 합니다.
열 번째는 인화지입니다. 인화지는 사진반으로 다양한 소품, 배경들을 활용해 높은 퀄리티의 사진을 찍고 여러 이벤트를 통해 학교의 모습이나 학생들의 사진을 찍는 동아리입니다.
열한 번째는 리딩메이트입니다. 리딩메이트는 논리적인 사고를 바탕으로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토론을 하는 동아리로 각자의 관심 분야와 진로에 맞춘 토론을 통해 견문을 넓힐 수 있습니다.
열두 번째는 글래드입니다. 글래드는 광고 미디어 동아리로 평소에 브랜드 마케팅 활동과 공익 광고 제작 등 미디어 관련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열세 번째는 디바입니다. 디바는 특정 진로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관심을 가진 학생들이 지원하는 동아리로 교육, 보건, 외교, 문화교류 등 다양한 주제로 활동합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봉사활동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열네 번째는 문예학보사입니다. 문예학보사는 대일외고의 공식 학보를 제작하는 동아리로 자신의 관심 분야에 대한 카드 뉴스를 만들고 공유하며 학교에서 일어나는 일을 관찰하고 전달합니다.
이렇게 총 스물여섯 가지의 특기 적성 동아리에 대해 알아보았고, 다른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홍보단 공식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탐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 학년 일 학과 이하나.
저는 이 학년 불어과 서수연.
이 학년 독어과 박찬희입니다.
저희가 소개해드릴 건 대일외고 진로학술 동아리 및 학교 활동입니다.
먼저 진로학술 동아리는 이 학기에 진행하는 활동으로 자신의 관심 분야에 대한 전공 적합성 신장 및 기초 소양, 인접 분야를 이해하고 탐구하는 동아리입니다. 학생들은 연구 주제를 정하고 학생 활동 일지와 탐구활동 발표안을 작성하는 활동을 진행합니다. 크게 사회과학, 인문, 언어, 철학 등으로 동아리를 나누어 활동하게 되고, 이러한 활동들을 통해 학생들은 관심 분야에 대한 기초 소양을 습득할 수 있게 되고, 희망 전공에 관한 심화된 지식 습득을 하게 됩니다. 자신의 진로에 맞춰 심화된 탐구 과정을 생기부에 넣을 수 있기에 다른 학교들과는 차별화되는 전공 적합적인 생기부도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학교 활동 소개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릴 건 아이뮨입니다. 아이뮨은 실제 유엔 회의를 모방하여 각국 대표가 되어 특정 국제 현안에 대해 토론하고 결의안을 채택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는 교육 활동입니다. 아이뮨 활동의 주요 장점은 학생들이 실제 유엔 회의를 시뮬레이션하며 국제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고 연구, 토론, 협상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아이뮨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은 글로벌 리더십과 협상 능력을 키우며 글로벌 인재로서의 역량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아이디씨입니다. 아이디씨는 영어 토론 대회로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팀을 꾸려서 제시된 토론 주제에 대해 다른 팀과 영어로 토론하는 활동입니다. 각 팀마다 입론, 반론 등을 준비해서 상대 팀의 의견에 대해 논리적으로 반박해야 합니다. 선생님들이 평가를 하시며 더 높은 점수를 받은 팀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 활동을 통해 영어 실력뿐만 아니라 협동심과 논리적으로 사고하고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대일외고 동아리 활동과 학교 활동들을 알아보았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은 대일외고 유튜브 및 인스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대일외고 홍보단 디에스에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